미국 사람들의 그 밀밭 김매주는 모습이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트랙터예요. 그 김매는 장비를 달고 그리고 사정없이 끌고 다니는 거예요. 넓이는 한 10m 정도 되는 그 장치입니다.
All right.
오케이.
Well, good luck.
야. 이게 김매는 기계가요. 2중, 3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그런데 이게 넓이가 10m 되는 거거든요. 이것으로 그 땅이 이제 씨를 심고 좀 놔뒀으니까 단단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이제 계속 끌고 다니면서 또 소프트하게 만들어주는 그겁니다. 그러니까 한국의 옛날에 그 호미로 김매고 하던 그 옛날에 그러한 것과 똑같은 거죠. 이 아저씨가 지금 김매는 이 밭도요, 크기가 약 20만 평이 조금 넘어요. 요거 한 개가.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끌고 다녀야 농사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지나가면서 전부 흙을 이렇게 콱콱 부셔버리는 거죠. 그 밀밭에. 그러니까 밭 이랑을 뭐 따라서 다니고 이러는 것이 아니고 그냥 무지막지하게 다니는 그러한 농사를 짓는 거란 말이죠. 여기는 지난해에 밀을 심었던 밭입니다. 올해는 감자를 심었어요. 여기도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1년은 뭐 감자, 그 다음에는 밀, 그 다음에는 옥수수 이렇게 심는 거죠. 격년제로 심는데 지나가다가 밭이 꽤 커서요. 여기 이제 이렇게 둘러봤어요. 그래서 이제 거리를 재서 여기 그 밭의 평수를 계산했어요. 밭 한 개예요. 여기는 밭 농로가 없고 밭둑이 없는 그러한 것으로 계산한 거예요. 그냥 전체를 평지로 해서 74만 4,450평이에요. 요거보다 더 많은데 최소로 줄여서 계산한 것이 약 75만 평이 되는 거예요. 나는 여름에 여행을 하면서요, 굉장히 무더운 날이 있잖아요. 예, 남쪽으로 가면 더하죠. 유타, 또 네바다 남쪽에 아리조나, 이러한 곳에 가면 그 속된 말로 아주 더워서 환장을 할 그러한 기후입니다. 그 아리조나 그 광야를 다니다 보면 섭씨 45도가 올라가는 그러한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차도 다니기 어려운 그러한 때에 더위를 식히는 방법, 이러한 스프링클러가 있으면 옷을 벗고 들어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 아래서 샤워를 합니다. 그러나 이제 예절을 지켜야 되니까 거기서 비누칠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찬물 아래서 계속 더위만 식히고 그리고 떠나가고, 하여튼 그렇게 여행을 하는데 2년 전에 그 스프링쿨러에서 그 목욕을 한 영상을 오늘 영상의 끝에 올려놓겠습니다. 스프링쿨러는 저 위에 그 태양광 발전 작은 게 있고요. 그 아래 그 컨트롤 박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올라가서 거기를 조절을 해 놓으면은요, 이 스프링클러가 알아서 일정하게 계속 돌아가면서 물을 뿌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은 여기에 오는 거 아니죠. 그리고 구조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여기에 기어박스가 있어요. 그리고 저편에 요게 그 동력 구동 장치예요. 모터가 달려 있고 저편까지 바퀴 두 개로 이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그 스프링쿨러는 칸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편은 찬찬히 돌아가고 이 외곽 지역에 있는 바퀴일수록 빨리 돌아가는 이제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. 사람은 여기에 와서 그 컴퓨터 조작만 해 놓으면 되는 거예요. 그 미국의 그 밭에 물꼬를 보러 다니는 사람은 그 컴퓨터 조작만 하면 물이 알아서 이제 뿜어지게 되는 그러한 것이죠. 캘리포니아나 미시시피강 유역에 있는 그 벼농사 짓는 데는 한국의 물꼬하고 같아요. 사람이 다니면서 그 이렇게 물을 열어놔야 돼요. 그러면 그 물이 그 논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 이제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.
여기는 알파파를 심은 밭입니다. 이 앞에 스프링쿨러가 그 벽시계처럼요, 원형으로 돌아가는 거예요. 이 전체 밭을 보면 약 30만 평 됩니다. 요거 한 개가요. 이 센서가요, 작동을 해서 이 물 뿌리는데 옆에 차가 오면 물이 꺼집니다. 그리고 차가 비켜나면 또 작동을 해요. 내가 무슨 일이 있는지 내 머리 위에서 날아다니면서 소리를 지르네요, 녀석이. 이리 와, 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. 감자 농가에 이 감자 창고가요, 10개가 넘게 있습니다. 감자 창고 평균적인 크기는요, 1만 톤을 저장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어떤 것은 좀 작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더 크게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여기에 감자를 저장할 수 있는 곳은 약 10만 톤 정도가 되는데요. 저장만 해두는 것이 아니고 계속 생산해서 이제 반출하고 그리고 이제 또 여분으로 저장해 놓고 하는 게 이제 이 정도니까요. 수십만 톤 막 이렇게 그 농사를 짓는 것이죠. 이 안에 틈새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사람들은요, 작업을 손으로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이 트레일러의 바닥이 컨베이어 벨트예요. 그래서 여기에 감자를 잔뜩 실어서 옮겨와서요, 다른 곳으로 다 옮길 때는 이 컨베이어 벨트로 그냥 자동으로 밖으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. 거름을 싣는 그 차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삽질하고 이러는 것을 이 밭에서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. 농기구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게 쟁기 그리고 그 밭 이랑 만드는 그러한 장비가 같이 달려 있는 거예요.
이 가마솥 뚜껑처럼 생긴 것이 그 커다란 쟁기입니다. 크기를 비교해 봐야 되니까 내가 여기에 서 있어야 됩니다. 이것은 그 감자를 수확하잖아요. 그러면 다른 장비가 와서 여기에 감자를 쏟아 붓는 거예요. 그러면 저 위로 올라가서 이 뒤에 그 감자를 싣고 다니는 그 바스켓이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계속 순차적으로 옮기는 겁니다. 이 컨베이어 벨트 이러한 것을 이용을 해서 사람의 손은 이 장비를 움직이는 것, 그 조이스틱 움직이는 그 정도에만 활용을 하는 것이죠. 이 컨베이어 시스템은요, 그 감자를 수확을 한 것을 이 컨베이어 벨트로 운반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운반을 하면서 이 흙이 다 떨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그 컨베이어 벨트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 아래에 있는 그 컨베이어 벨트가 저 앞으로 사다리, 소방차의 그 사다리처럼 밖으로 뻗어 나가서 위에서 이제 결합을 하는 거예요. 길이는 한 10m 정도 되는 거죠. 컨베이어 벨트 여기에 있는 것만 길게 내면 20m, 그리고 저편에 그 올려 보내는 게 별도로 10m, 그러면 약 30m 정도 되는 그러한 것으로 또 다른 곳으로 계속 넘겨주는 거죠.